아, 예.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이에요. 우리 프로그램에 많이 있다는 거랑 구경하며 겪기.
네.
그래서 결국에 행복, 행복을 어떻게 정의할 것인가 어려운 문제인데 어, 하신 말씀 중에 하나가 내 인생에 얼마나 만족하는가 더하기 내가 오늘의 하루하루를 그런대로 잘 지내는가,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은 행복감을 사람이 느낀다고 합니다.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은 하루하루를 어떻게 잘 지내는가에 대해서 막 열심히 아이디어를 내봤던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으로는 방금 말씀드린 우리가 장기화될 때는 마인드셋을 바꿔야 된다. 그 측면에 좀 근본적인 얘기죠, 좀 더. 그거에 있어서의 제가 가장 키워드 하나 골라봤는데요. 바로 유연성입니다. 그 생각해보면 굉장히 번영하는 이제 시대를 살다가 갑자기 세계대전을 맞았던 세대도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그 사람들 처음에 굉장히 충격을 받고 힘들어했고 과거를 너무 그리워하면서 그 바로 세계대전 전 세대를 벨 에포크, 어, 아름다운 시절이라고 부르면서 계속 그리워만 했었어요. 예.
영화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영화 최근에.
네, 네, 맞습니다.
예.
그런데 그러다가 이제 유연성을 가진 사람들이 생각의 전환을 한 거죠. 뭐 해체주의가 일어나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세계대전이 비극이라고 생각했지만 인류사적으로는 분명히 한 단계의 성숙과 발전, 성찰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볼 때 키워드는 결국에 유연성이다.
네.
전환성이 있어야 된다. 네, 이런 네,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었는데요. 어, 유연성을 기르는 그런 실제적인 그러면 방법, 기술이랄까요? 이런 거 한번 요령들 하나씩 말씀드리면, 하나는 큰 틀의 전환을 해보시는 거예요. 아예 그냥 어, 그냥 나는 다른 시대를 당분간 산다라고 아예 생각을 하시는 거죠. 전에 김효 선생님하고도 저희 아마 밥 먹으면서 얘기 한번 했었는데, 스톡데일 패러독스라고 그, 네, 베트남 포로로 잡혔던 미군 장교죠.
네.
그래서 그 사람들이 팔 년이나 갇혀 있다가 이제 풀려나서 귀환을 했는데, 그 중에 많은 수는 포로 생활하면서 돌아가셨고, 스톡데일은 이제 살아남아서 왔는데 그 비결을 물으니까 동료들을 보니까, 아, 이번에 크리스마스인데 설마 특사로 풀려나겠지, 이런 이제 희망들을 가졌던 사람들은 단기적인 희망은 있는데 팔 년을 버티기는 어려웠고, 자기나 잘 견뎠던 동료들은 아, 뭐 그걸 딱 단정하지 말고 일단 지금 이 수용소에서 할 수 있는 걸 하자, 뭐 언제 될지 모른다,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처음엔 시간이 굉장히 안 갔는데 어느 순간 팔 년이 흘러가면서 이렇게 생환하게 됐다, 이런 얘기를 이제 인터뷰를 했어요. 그러면서 스톡데일 패러독스라는 말이 생긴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나, 이 견뎌내겠다라는 방향성을 갖는 건 좋지만 언제까지 끝나야 돼?
네.
라고 딱 정해놓으면은 오히려 희망 고문이 될 수 있다라는 이런 얘기고요.
어, 그렇겠네요.
네네네. 두 번째는 어떤 생각 때문에 힘드실 때 그냥 정반대로 <laughs> 생각하시는 거예요. 뭐 예를 들자면 서양 사람들이 마스크에 대한 거부감이 되게 많았잖아요. 근데 그거에 대해서 아니 쓰면 어떠냐.
네.
예, 아예 그냥 다르게 생각하자, 단순하게 어, 이렇게도 얘기를 하더라고요.
네.
그리고 뭐 저희들도 이제 주변에서 보면은 막 애기들이 다 마스크 쓰고 다니니까 너무 불쌍하다. 처음에는 아이들이 마스크 쓰고 어떻게 앉아있게 하냐 걱정을 많이 했어요, 엄마들이.
맞아요.
네, 근데 애들이 금방 귀신같이 <laughs> 잘 쓰고 있는데, 어, 그래서 그 쓰고 있는 모습을 보고 불쌍하다고 막 이러시는데 아주 어린 애기들은요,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더라고요.
네.
그러니까 불쌍하다는 거는 예전 시대를 오래 살았던 우리의 생각이고 막상 그 아이는 불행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
네. 음. 익숙하게 적응을 어, 하는 거군요.
예. 그렇죠. 이미 그냥, 어, 자기는 그냥 자기 인생에서는 <laughs> 마스크와 함께한 거죠.
네. 어, 당연히.
그게 슬프다는 느낌은 우리의 것이고 그 아이는 불행하지 않다는 거죠.
<laughs> 네. 음.
네, 그렇고 그다음에 아이고, 예, 세 번째는 이 어, 어디를 탓할 것인가. 이것은 어떤 안 좋은 사건이 있을 때 사람이 보통 원인을 찾습니다. 대체 나에게 이 불행이 왜 일어났는가. 보통 세 가지 중에 하나로 가는데요. 내 탓을 많이 하시는 분이 있어요. 뭐 코로나에 걸렸다 이랬을 때 내가 해필 그날 왜 갔을까. 막 계속 내 탓하면 우울해지시겠죠.
그쵸.
네, 그런데 이제 남 탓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. 나는 상관없었어. 그 사람이 그날 안 왔어야지. 조금이라도 이상했으면. 이러면 우울은 안 오는데 뭐가 올까요? 화, 예, 분노가 오죠.
분노가 막. <laughs>
그러니까 이거는 분노가 옵니다. 그래서 가장 보통 건강한 거는 이제 그럴 수 있다라는 상황 탓인데, 이 코로나라는 것 자체가 전염력은 높으면서 증상은 초기에 약하다 보니까, 아, 이게 진짜 아무도 모르게 이렇게 퍼졌구나.
음,
내 주변에서 이런 일이 정말 생길 줄이야. 네. 이런 상황 탓을 하는 게 스트레스적으로는 가장 적고 유연한 사고에 가깝고 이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.
네.
그다음에 네 번째는 일시성에 대한 건데요. 보통 영원한 것은 거의 없습니다. 정말 찾기가 어, 어려워서 이게 참 길다, 우리 생각보다 길다였을 뿐이지 어쨌든 일시성일 가능성이 높고, 뭐 만에 하나 정말 뭐 평생 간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든 또 다른 방법으로 적응을 할 겁니다.
그렇죠. 네.
그러니까 이 상태로 계속되는 일이라는 거는 이 세상에 거의 존재하지 않는다는 어떤, 예, 진리 같은 거를 생각해 보는 거고요. 다섯 번째는 이제 흑백 논리에 빠지지 않도록 경계하는 건데요. 우리의 모든 것은 대부분 모자이크처럼 구성돼 있습니다. 코로나라고 해서 백 퍼센트 악으로만 구성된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다면적인 게 있다는 거죠. 앞서 세계대전이 그랬던 것처럼. 그래서, 어, 또 제 환자분이 해주신 말씀, 제가 어떻게 보면은 환자분들하고 말씀하면서 배우는 게 많은데요. 어, 그분께서 굉장히 오래 갔던 분이에요. 우울증이 심했었는데 많이 좋아지셨는데, 어, 이 무기력 하나만은 끝까지 안 좋아진다라고 하셨던 분이었어요. 그래서 저도 아, 그게 왜 이렇게 해결이 안 될까 뭐 이런저런 생각 전환도 해보고 했는데 잘 안 됐었는데, 코로나가 이렇게 터지고 한 삼월쯤 오셨는데 자기가 무기력이 너무 좋아졌다는 거예요.
어머, 와.
거의 오 년 만에. 그래서 제가 어떻게 좋아지셨냐고 했더니 아, 자기가 원래 굉장히 활동력이 있고 욕, 자기 욕심도 있고 자기 개발 많이 하시던 분이었어요. 근데 우울증 이후에 자기가 활동이 안 되니까 그것에서 무가치감을 느끼고 계속 무기력하고 했는데 재밌는 게 아무도 못 돌아다니니까 <laughs> 자기가 활동 못 한다는 거에 대한 박탈감이 없어지면서 네, 마음이 편해졌다.
아, 어, 상대적인 그런, 어, 네.
그래서 저희가 거기서 한 단계 더 나갔죠. 결국에 내가 활동을 못했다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하고 있잖아요. 근데 괜찮은 거예요.
어,
활동을 못하게 된 상황이 문제가 아니고 이 사람들은 저렇게 재밌게 저렇게 활기있게 의미 있게 사는데 나는 이래 라는 비교가 결국에 나의 우울을 끝내지 못했던 거였다.
음, 음,
어떻게 보면 이게 바로 마인드셋이 바뀌는 거거든요.
네.
예, 그러니까 이 코로나라는 시대가 답답한데도 이 일종의 성찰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고 우리의 특정 산업을 급하게 발전시키기도 하고 이런 다면적인 게 있다라는 면을 말씀드렸고요. 그다음 마지막으로 저희가 그 믿음의 색안경이라고 특히 신념, 뭐 정치적 신념, 종교적 신념, 내가 과거에 큰 일을 겪어서 갖게 된 신념이 있을 경우에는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유연성 자체가 일어나기가 힘들어서 내가 혹시 그런 틀이 이렇게 강하게 있지 않나, 모든 것을 한쪽으로 보진 않는가라는 걸 점검하는 능력이 굉장히 유연성에 중요하고요.
네. 어, 점검.
근데 이제 다른 의견, 우리가 그 철학이나 신념이 없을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이런 신념을 나누고 불만족을 표현하고 하는 것 자체는 나쁜 것은 아닙니다.
그렇죠.
근데 다만 그거를 분노의 형태로 띄지 않고, 그러니까 자기한테 자신감을 가지고 얘기를 하면 반대되는 의견을 얘기해도 특징이 목소리가 높아지지 않아요. 그것 딱 하나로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목소리를 높이지 않고 나의 불만을 표현하는 것은 얼마든지 좋은 일이고 오히려 권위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.
네.
그것이. 그리고 포인트가 반대 의견이 혹시 맞다고 있, 있는 밝혀지더라도 나는 그걸 받아들이겠다. 그거 하나 틀렸다고 내가 잘못된 사람 아니거든요.
네. 그렇죠.
그것도 자신감과 연결된 일인데요. 어, 이게 중요한 이유가 이 혐오가 많아지고 분노가 많아지면은 분노가 마치 남을 공격하는 것 같지만 분노가 일으키는 여러 가지 신체 반응은 다 나한테 쌓입니다.
그렇죠.
피로해지고 우울해지고 결국 우울증 같은 것도 연결되기 때문에 아, 그런 깨달음을 가지고 아, 나는 이런 유연성을 가지겠다라고 결심하는 것 자체가 바로 마인드셋입니다.
네. 네. 그런 마음, 마음가짐,
네.
네.
네, 네, 네.
마인드셋.
네.
네.
그 많은 이제 세계적인 심리학자나 어, 그런 분들이 어, 이 코로나 시대에 가장 어, 문제가 되는 어, 사람들의 에, 사고방식, 태도, 또 실제 굉장히 어려운 어, 주제들이 뭐였냐면 uncertainty, 그 불확실성이었어요.
네. 네. 네, 네. 음.
그래서 불확실성의 시대에 이제 우리가 들어갔죠.
네.
내일 여행 갈 수 있었다고 했다가 갑자기 또 안 된다 그러고, 또 커피숍 갈 수 있다 있었는 줄 알았는데 또 그 다음 주에 안 된다 그러고, 계약할 줄 알았는데 오프라인 계약할 줄 알았는데 원격으로 바뀌고, 또 원격 준비했는데 다시 예, 오프라인 올 수 있다 이래가지고 이 불규칙하고 불확실한 어, 생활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 스트레스, 그런 게 굉장히 큰 게 아마 이 코로나 이후에 모든 인류가 겪고 또 그로 인해서 이제 우울해지고 리듬을 못 찾겠다라는 분들이 있는데, 많은 분들이 그거에 대한 대안으로 우리 이수영 교수님 말씀처럼 이, 이 flexibility, 유연성, 유연한 사람만 더 어, 스트레스 적게 받고 우울하지 않게 지내면서 살 수 있다.
음, 음. 네, 안 되고. 네. 네. 음, 음, 음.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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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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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네. 음, 음,
너무 너무 강한 원칙, 응?
음,
학교는 무조건 오프라인으로 해야 된다.
음, 음, 음.
뭐 병원 진료도 무조건 오프라인으로 하, 해야 된다.
<laughs> 네.
예배도 무조건 오프라인이다.
음, 음, 음.
뭐 이렇게 너무 아, 말씀하신 이분법적인 사고에서 한쪽만 어, 이게 진실이고 정의고 그게 옳다라고 하면 어, 정말 많은 갈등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아요. 우리 네, 이수영 교수님이 너무 그 마인드셋을 어떻게 갖춰야만 어, 하는지를 키워드부터 말씀 너무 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맞습니다. 네. 네.
어, 제가 이 연령별로 뭐 차이가 어떠냐라고 이제 예, 족보에 이렇게 적혀 있는데 어, 정말 너무 강의 잘해 주셔가지고 사십 분이 그냥 다
<laughs> 네, 시간이 다 됐죠. 네.
네,
지나가 버렸어요.
네, 네, 네.
벌써 시간이.
그래서 네, 어떻게 예, 이제 예, 하는 어, 앞으로 어떻게 어떤 마음가짐으로 지낼까 하는 거에 관해서 또 여쭙고 싶고요.
마무리. 네. 네, 네. 네, 네.
장문영 선생님 혹시 마지막으로 더 우리 교수님께 예,
네, 어, 제가 오늘 너무 많이 배우고 지금 머릿속에
네,
네.
몇 가지를 기억을 해두고 있습니다.
네,
실제로 해보고 제가 또 피드백을 드릴게요.
아, 네. 아유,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마지막으로 시민 여러분들께 한 말씀,
네, 네.
네.
네, 해주시면.
코로나 블루 이렇게 하면 더 쉽게, 조금 쉽게
아, 네.
쉽게.
네,
극복될 수 있다는 팁,
<laughs>
한 그런 마지막 마지막 발언.
팁. 네, 네.
<laughs> 네.
마지막 팁. <laughs> 네.
마지막 발언을 하자면 제가 명지병원에 있다 보니까 이제 확진자분들도 협의진료 통해서 뵙게 된 적이 있었어요.
아, 네.
그래서 특히 확진자분들 중에 초기일수록 또 화제가 됐거나 이런 분일수록 그 본인의 병 자체보다 사실 댓글이나 비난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고 그 중에는 죽고 싶다 뭐 이렇게 되신 분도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한 이틀 지나서 갔더니 자기가 아, 그 어두웠던 마음이 훨씬 더 완화됐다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되셨냐고 했더니 전화를 받으셨답니다. 그러니까 본인 때문에 걸렸던 다른 분.
음.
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힘든 게 나도 피해자인데, 빅팀인데
어.
음,
또 다른 가해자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. 근데 그 본인으로부터 전염된 분께서 전화가 와서 나는 당신을 조금도 원망하지 않는다.
음, 음,
어, 이게 우리가 이럴 수 있는 질환이고 나도 잘 낫고 당신도 백 퍼센트 회복되도록 나는 기도를 하고 있다.
음.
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전화를 받는 순간 아, 그 모든 그 걱정과
음.
와, 정말.
이게 눈 녹듯이 녹아내렸다.
네.
드리고 싶은 말씀은, 마지막 말씀은 결국 그래서 뭐 유연성도 좋고 훈련도 좋고 한데 가장 중요한 우리의 원칙은 뭐 많이 있는 얘기지만 사랑이다.
아, 사랑.
네, 네, 네. 정말 이런 때일수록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네, 아까도 말씀하셨는데 예, 나, 나 때문이다 이러면은 죄책감, 무기력 뭐 이렇게 되고, 또 너 때문이다 어, 이러면 화나고
음. 네, 네, 네. 네. 화나고.
네.
혈압 오르고, 어, 사실 뭐 코로나, 어, 어찌 보면 우리 인류가 그동안 자연을 존중하지 않고 그런 것 때문에 생긴 우리 모두의 이런 역사적 상황 때문에 생긴 것이기 때문에 나도 아니고 남도 아니고 어, 이 상황을 우리가 슬기롭게 극복하는 게 중요하다.
네. 네. 네.
아마 이제 향후에는 일 차 대전, 이 차 대전 뭐 이런 게 역사에 기록된 것처럼 코로나 세계 대전.
네. 네. 그게 기록되겠죠.
그래서 코로나 세계 대전 어, 이전이 있었고 이 이제 이후를 살고 있는데 이전이 그립다.
네.
그렇게 해서는, 어, 아, 그렇게 해서만은 안 되고 우리가 이제 이 속에서 이 상황이 주는 교훈 이런 거를 얻어 나가면서 슬기롭게 극복해 가야 한다, 그런 말씀으로 어, 정리해 주셨는데, 어쨌든 그 극복에 에, 서로에 대한 지지와 사랑, 이게 아주 강력한, 어, 우울을 이겨나가는 이제 마치 이 약과 같은, 어, 그런 중요한 어떤 지침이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장문정 선생님 또 소감 하면 딱 시간 맞을 것 같아요.
네.
네.
네. 어, 저도 어, 심리와 관련된 일을 하고 있지만 어, 자꾸 우울해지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이 밀리다 보니까 어, 내가 코로나 블루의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었어요. 오늘 교수님 말씀을 들으니까 내가 어떤 마인드셋을 하고 또 실체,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는 뭘 좀 해봐야 될지 네, 이렇게 계획이 딱 서는 것 같습니다. 예, 사랑과 지지 기억하겠습니다.
네.
<laughs>